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채소값 때문에 요즘 장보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요. 태풍 여파가 지나가면서 도매 가격이 조금씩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조재영 기자입니다.
잇따른 기상 악재로 오르기만 하던 채소값이 한풀 꺾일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적상추는 어제 기준으로 4kg에 평균 6만 7천 원에 거래돼 일주일 전보다 10% 정도 하락했고 청상추도 가격이 11% 떨어졌습니다. 시금치는 4kg당 3만 6천 원으로 일주일 전 4만 5천 원 선에서 20% 넘게 값이 내렸습니다. 사흘 전까지만 해도 2kg당 3만 원대를 웃돌았던 깻잎 가격은 그제부터 2만 8천 원대로 소폭 하락하는 등 채소류 도매 가격이 하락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소비자들이 체감하는 소매 가격도 조만간 오름세가 꺾일 전망입니다. 정부는 과거에도 태풍이 지나간 지 20일쯤 지나면 엽채류 가격이 하락해 안정세를 보였다며 김장배추 계약 재배 시기를 앞당기는 등 추가적인 가격 대책도 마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조재영입니다.